Go go!
명심하게 오크야.
아, 나 이번 나온 스킨 안 샀어요.
나 역시 악마의 타락과 그로 인한 수모를 겪어봤네.
아, 메디브도 같이 나왔구나. 나 모라라고 금에만 생각하고 있었어. 저 이번 나온 스킨 안 샀어요. 이거 원래 있던 거. 멋있죠? 보니까 있더라? <laughs> 아유. 여기서는 이동속도 증가 찍는 게 나을 것 같아. 아, 이게 워낙 갑인 것 같긴 해요. 75%나 증가시켜줘서. 관문. 마이에브가 있네.
이 은혜는 꼭 갚도록 하지.
이거
나이스.
해야 할 일을 했을 뿐.
복슬복슬.
나이스. 여기선 이속증가 찍자.
많은 것이 걸려있네.
<clears throat>
라인 아래. 내가 먹어야 되나?
많은 것이 걸려있네.
응, 아니면 내가 할게요. 근데 나 퀘스트 있어서. 먹게 안 하고서 귀엽다고요? 그죠? 0102님 오늘도 오셨네. 안녕하세요.
꿈이다. 미래와
미드 안 보여요. 저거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
냄. 더 있다.
아제로스를 위하여.
<laughs> 지뢰 필요해요. 지뢰 한 곳에 다 몰아놓으니까 조심하세요.
우리의 미래를 위해
죽을 뻔했네.
지레투루래. 겐지 죽을 뻔.
까마귀 특성 그거 있지 않아요? 그
비켜라.
지뢰 볼 수 있는 거?
응, 4레벨에 찍었어요. 근데 그게 어디 있는 줄 알아야 보고. <laughs> 아니, 일단 찍음.
저희 길목에 찍어요, 길목에.
영웅들이여, 잠시 후면 밤이 찾아온다. 준비는 됐겠지?
나이스.
이런데 많이 찍던데. 여기, 여기 이거 지워주세요.
이.
운명은 누구도 기다려주지 않는다네.
발견했어.
내 앞을 가로막지 말지어다.
지뢰 보석이어서.
그를 처치하고 씨앗을 차지해라.
네 놈은 내가
야, 공성 설명.
모든 걸 바로
<clears throat> 겐지도 같이 가야겠다. 싸울 거면.
갈게요. 전 합류 금방 해요.
모랄.
앞을 가로막지 말지어다. 우리의 미래를 위해 좋아. 내 앞을 가로막지 말지어다. 치유의 정성. 거대한 그림자가 드리우는
여기서는 이거 하면은 이거 하고 소냐 줘볼까?
많은 것이
목표, 목표.
치유의 정성.
나 관문 없어.
이거 그냥 라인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좋았다.
거대한 그림자가 드리우는
Nice. Good good.
놀랍구나.
방금 이거 줘서 먹은 게 아닐까? <laughs> 얍.
내 앞을 가로막지 말지어다. 모든 걸 바로잡아.
MAIEV 사라졌어요. 곧 조심.
내 앞을 가로막지 말지어다. 치유의 정성.
씨앗은 이제 충분하다. 공포가 자라난다. 날이 밝았다. 하지만 너무 안심하지 말아라. 감염체들은 다시 돌아올 테니.
마이, 안 돼! 죽는다!
이거 저 내려가는 중인데 싸울 수 있나?
공포가 기다린다, 영웅들.
제가 탈게요. 여건 되면.
어서 와서 그 힘을 차지하라.
얘네 이거 우리가 먹는다.
못 막을 것 같아요.
너희의 공포가 시들기 시작했다.
응.
나라면 좀 더 서두를 것이다.
Bottom 갈게요. Top 용병 있어요.
봐라, 너희의 공포가 살아 움직인다.
아까워.
공포를 사용해 적들의 시체를 거두어라.
안 돼, 우물!
행동으로
야. 응, top 블레이즈.
운명이 사라져라.
이건 지맥을 써야겠다. 모랄한테까지 안 닿을 것 같아서.
치유의
보딩 떴어요. 조심.
너희의 공포가 꺾여버렸다.
오, nice, nice, nice.
TP!
제 궁 빠지면 들어갈까요?
핵으로 돌아갈 시간이네.
될라나?
거대
벙커, 벙커.
Medic, medic.
이 은혜는 꼭
뒤로, 뒤로. 뒤로.
많은 것이 걸려있는
와, 이거 나 W mana가 없었다. 관문, 관문. 휴.
운명은 누구도 기다려주지.
엄청 험난한 싸움이구만. <laughs>
이놈은 내가 직접 상대하네.
가자. 기묘하구만. 이거.
30초 후면 밤이 찾아오니
아, 모랄이 왜 이렇게 안 녹나 했더만.
재미를 볼
밤에 블레이즈 올라가요.
양쪽에 한 명씩 없었구나.
준비는 되었느냐?
핵으로 돌아갈 시간이네.
모랄 아래 있어요? 배고픈 거 맞냐고? 아니, 배는 안 고픈데 자꾸 꼬르륵만 거린다니까요? 속이 별로 안 좋아, 지금. 속이 별로 안 좋아.
상대 투사 먹는 중.
오케이, 오케이.
모조리 죽여라! 내 씨앗을 찾아오너라!
여기 Maiev 혼자 있어. 아이, 관문 저쪽으로 갈걸. 미리 깔았는데.
우리 다 죽일라고.
아니야. <laughs> Bottom 한 tick 맞고 가야 되는데.
어디 꼈어? 어디 꼈어? 빼야 돼.
보인다.
티티!
미래와 악몽이.
오딘 빼고 싸우자. 여기서는
쟤 무리했다. 오딘.
굳건한 의지를 찍어볼게요. Maiev 안 보여요. 올라간 것 같아. 이거 우리 라인이 안 좋다.
보인다. 미래와 악몽이.
확인해보자.
방해하려면 빨리 방해해보죠. 아래 갈게요.
얘네 이거 먹는다. 위에 거 먹자, 위에 거.
금방 올 텐데. 아래 거 막는 게 나아요.
못 막아.
지금 교정 걸으면 돼요, 지금.
나 공실자.
내가
벙커 때려요. 벙커 때려.
많은 것이
나이스.
라이즈.
역시 레건에 던진 건 올바른 판단이었어.
<laughs> 위에 가자.
올라가죠. 그거 지뢰 한 번만 틀어주세요. 오케이. 우리 피가 없어갖고.
모든 걸 바로잡.
아이고.
행동.
치유의 정석.
나오나? 우리도? 오, 나온다.
마침내 충분한 씨앗을 모았구나. 공포가 자라나는 게 느껴지느냐?
공부가 잘하는 게
또 하룻밤을
제가 타요?
느껴지느냐.
무사히 넘겼구나. 정말 장하다. 적이 공포를 키워냈다, 영웅들이여. 너희의 노력이 결실을 맺을 시간이다, 영웅.
이거 그냥 우물 비비자.
나의 공포를 깨우거라. 잘했다. 공포가 적의 요새를 뿌리채
막을까요? 갈까요?
이거 모라리 탔다?
뽑을 것이다.
싸우죠, 그럼?
나 W 없어요, 취향님.
가로막지 말지.
나이스. 왜 모라리 탔어, 얘네?
이제 우리 턴이야.
보인다.
이거 라인 가져가야겠다.
미래와
여기서 무조건 시간 변형 찍을게요.
점점 더 명확해지.
저 아바토리 있던데? 갔네?
너희의 공포가 시들었다. 적의 공포를 가금했다.
아이, 모랄 안 먹. 흰 모랄. 나이스. 내 치맥. 뭐야, 그거 뭐야. 모바일로 어떻게 했어요? 관문 없어요.
빼야죠.
모든 걸 바로잡으리라.
얘네 공성 먹을까?
상대 거 용병 챙기죠. 네.
아제로스를 위하여
그러게 지금 마이에버가 저 모으는 궁 쓸 거였으면은 저거 이거 W 다 같이 받는 것도 좋았겠다.
모든 걸 바로잡으리라. 치유의 정석이요.
우리 거 먹자, 우리 거.
이거 도와주세요, 이거. 아.
까비. 뭐야, 쟤네 궁 켰어. 빼죠? 궁 켰어, 궁. 위아래 공성이랑 용병만 챙기죠.
네. 저 여기 갈게요.
그러게, 우린 왜 빼지?
우리의 미래를
퀘스트 지금은 좀 늦게 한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확실히 좋구만.
영웅들아, 어둠이 내리는 달빛에 빛나는 아름다운 정원을 보고 싶.
미리 달려있어서 데미지 너프되고 그랬다고 해도 괜찮은 것 같아.
저 미드 갈게요.
가자 멍멍아. 넌 강한 멍멍이야.
비켜라. 보인다. 미래와 악몽이.
백줄 부분 30초.
내 식물들이 다시 일어난다. 내 씨앗들을 풀어다오, 영웅들아.
아, 저 뭐야. 왜 이렇게 아파.
소냐 조심.
많은 것이 걸려있네.
살았다. 나이스.
그냥 살았다. 다행이다. 막을까요? 이거 시간만 벌어도 이득인데.
내 앞을 가로막지 말지어다. 앞으로.
저희 소냐 올 때까지 조금만 기다리죠. 메디브도 없고.
토도독. 토도독. 뭐라 해, 토도독.
가자 가자. 그러니까.
어그로 끄는 중이에요. 이거 다 먹혀도 상관없어요.
나이스 선치.
위에, 위에, 위에.
이 은혜는 꼭 갚도록 하지.
저거 찐이죠?
내가로 던질라 했는데 메디브가 걸렸어.
29. 80초인데 한타 하고 나니까 쓰고 한타 했는데 20초밖에 안 남아. 대박이지. 미쳤는데? 이거 아래 성체 밀어도 되겠다.
오케이, 오케이.
많은 것이 걸려있네.
안 먹고 성체요?
밀고 빼면서 먹어도 될 것 같은데요? 선이십이라 우리.
적이 공포를 생성한다.
누가 탔니? 레이즈.
모든 걸 바로잡으리.
뭐야. 아이 성체 그러게 바로 깰걸. 바로 뛰었으면 괜찮았을 것 같은데 식물이가 나왔잖아.
뜯고 있어요, 그냥. 빼놨어.
관문 타임, 관문.
진정으로 그만큼 훌륭해. 조금 부족해.
치료해주세요.
행동으로
요.
적의 공포가 쓰러졌다.
관문 없어요.
우리가 먹고 그냥 밀어버리죠.
비켜라.
고고.
변화의 바람이 휘몰아치.
이거 2명 맞추면 6초 빨라져요? 한 명당 3초거든?
행동으로 보여주시.
그러니까 정용 맞추면 3초라고 떴었거든요? 아, 명당 3초 맞아? 미쳤네 진짜 이거 특성.
많은 것이 걸려있네.
그 정도면 씨앗은 충분하다. 이제 나의 공포가 자라날 시간이다.
좋은 실험이었어.
태양이 떠오르는 내 아이들은 잠시 잠들어야 한다.
맞네 그럼. 미쳤는데? <laughs> 야, 어떻게 명당 3초야. 미쳤다.
너희의 노력이 결실을 맺을 시간이다, 영웅들아.
방금 손짓 진짜 잘 들어갔어.
어디로
아니면 큰일 날
나의
갈까요?
뻔했어.
공포를 깨우거라.
이거 먹고 있네.
아주 잘했다. 공포가 적의 생명을 빨아먹으리라.
그냥 빼시고, 그냥 bottom 밀게요.
기기. 소냐도 같이 가자.
네, 이거 라인. 이거 막을 수 있나?
미드 저게 있긴 한데.
메디브가?
Maiev 내려가요. Maiev 내려가. 내려가. 옆으로 가요.
얘네 전장 갈렸어요. Maiev 점사, Maiev 점사.
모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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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랄.
피가 없어요.
벌써.
네가 자초한 운명이 기다리네.
하코.
아, 못 잡았다.
나이스 멍멍이.
너희의 공포가 걸음이 되리라.
그리고 W 기술이 이것도 좋은 게 내가 나한테 쓰고 해도 될 것 같아.
깼다, 깼다.
미래를 위해
이겼다! 유후!
잠시만, 우리 팀 나만 죽었어?
이겼구만요. 아니, 대박이다. 이게 명당 3초씩이면 3명만 맞춰도 9초인데?